화장만 해줄게요. 얼굴 화장.
에? 에?
<laughs> 짠!
너 진심이야?
네.
선생님 약간 무서운데?
아니에요, 안 무서워요.
화장 혹시 많이 해보셨나요?
네.
아, 정말요?
저 맨날 차에서 화장해요.
진짜요?
네.
미스
그리고 마사지도 엄마가 네.
이거 마사지예요? 때리는 거예요?
이거 엎어지게 해줄게요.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나 이마를 너무, 아, 너무 아픈데?
저는 배 마사지예요, 배 마사지.
에? 이거 배 마사지예요?
가슴 마사지.
아! 에머슨. 에머슨.
목 마사지. 배 마사지. 머리 마사지.
얘들아, 잠시만.
머리를 마사지.
선생님, have you done this before? 해본 적 있어요? Really? Oh, so you're an expert. Okay, I'm looking forward to it. Okay, so do I just lie down? 아!
하면서
혹시 이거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거 맞, 맞나요? 선생님?
네.
아, 맞아요.
때리는 거
아, 맞아요. 아, 멍, 멍들 것 같은데.
이렇게 하면 되는 이렇게 하는 거 많이
아, 맞아요? 예뻐졌어요.
마스크 벗어봐요.